지난 8일 중국이 비료업체에 요소수의 원료인 요소 수출을 금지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요소수를 찾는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2년 전 요소수 대란 때와는 달리 수급에는 문제가 없다며 진화에 나섰는데요. 최근 대형마트 요소수 진열대는 물건을 내놓기가 무섭게 팔리고 있습니다. 한 사람당 구매 수량을 제한한다는 안내문까지 내걸 정도인데요. 온라인 쇼핑몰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17일 현재 요소수 판매 사이트 중 한 곳인 유록스 공식몰은 주문이 폭증해 잠시 배송을 중단한다는 공지가 올라왔고, 일부 쇼핑몰과 중고거래 사이트에서는 정가보다 2배 넘는 바가지 요금으로 소비자를 당혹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주유소 역시 최근 들어 요소수 찾는 손님이 부쩍 늘어난 데다 일부 사재기 현상마저 보이고 있어 요소수 수급 불안을 우려해 판매량을 제한하는 곳도 등장했는데요. 이런 이유로 최근 온라인 자동차 커뮤니티 보배드림에는 요소수 관련 글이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소비자들의 불안감이 커지자 정부가 나서 요소수 대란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14일 차량용 요소 수입업체와 유통업체, 유관기관 등과 함께 차량용 요소 공급망 점검회의를 열어 현재 총 70일분의 차량용 요소 재고가 확보되어 있고, 업체들은 2.5개월분에 해당하는 차량용 요소 수입 계약을 체결해 놓아 11월까지 순차적으로 수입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중국 내 여러 개의 무역관을 운영 중인 코트라는 중국 내 요소 거래 가격이 보합세에 있고 현지 요소 기업의 생산량도 회복되는 등 추가 수출 축소 움직임은 없는 것으로 보인다고 현지 상황을 설명했는데요. 전문가들은 최근의 요소수 품절 사태는 2년 전 요소수 대란을 경험했던 경유차 차주들의 불안감 확산에 따른 일시적 수요 증가로 보이며 시간이 지나면 안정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